뒤주에서 노예 망자가. 노예 폐. 그렇군요. 전 고도시의 노예였군요. 제 주인은 범준이라는 노예 상인이었습니다. 고도시에서 제일 큰 노예 시장을 쥐고 있었죠. 고도시에 마물이 들이닥치자 범준이 한 일은 상품을 챙기는 일이었습니다. 그는 남자 노예 몇 명을 추려 뒤주에 우겨넣고 비명의 피난처에 보관했습니다. 하지만 비명의 피난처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. 겁에 질려 멀어지는 비명소리를 들으며 전 제가 버려졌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. 손톱이 부서지는 것도 모른 채 저는 뒤주문을 미친 듯이 두드렸습니다. 밖으로 도망친 전 절망했습니다. 살 수 있는 희망 따위 보이지 않았거든요. 이미 죽은 것이 분명한 시체들이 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전 철벽을 기어올랐고 아래로 뛰어내렸습니다. 고맙습니다, 대여. 덕분에 기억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제 겨우 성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